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센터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 사육장을 보자마자 눈치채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제일 지루해하는 그 시간, 센터의 만들기 시간이 왔습니다. <laughs> 사실 이 녀석, 이거를 새로 사온 이유는 뭐냐면은 이 녀석 때문이죠. 이 녀석. 네, 얼마 전에 제가 100만원어치 쇼핑했다고 이제 영상 올렸던 그 녀석 중에 한 마리죠. 인디언 레인보우. 참 아름다운 개체입니다. 네, 이 녀석도 따로 나중에 도감에 실을 예정이기는 한데, 이 녀석을, 이렇게 아름다운 녀석을 그냥 키울 순 없지 않습니까? 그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 녀석을 위해서 제가 투자를 해왔습니다. 네, 서울렙타일에 가서 이제 사왔고요. 그래서 이제 사오자마자 바로 여러분들 앞에서 칼로 뜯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잔말 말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자자자 짜자자자 짜자자자자 짜자자자자. 맞습니다. 음을 이거밖에 모릅니다. 자, 사이즈는 20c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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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사각형 모양의 사육장이고요. 하겐 30, 30, 30의 축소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쓰레기들은 다 갖다 버리고 이렇게 있죠. 그리고 뒤에 이제 백스크린까지 깔끔하게 원래 이렇게 기본 구성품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거는 제가 또 깔끔하게 떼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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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사오고 나서 이제 여기서 바로 이제 세팅을 할 건데, 그러면은 이제 바로 세팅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육장을 다 만들어 봤습니다. 자, 위에 잔 부스러기들은 제가 금방 다시 손으로 털어버리면 되고요. 이렇게 좀 약간 사이즈에 안 맞는 코르크 튜브를 사용하려고 하다 보니까 자르느라고 시간이 조금 더 걸렸는데, 네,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자른 코르크 튜브 그 밑기둥으로 해서 또 반을 쪼개서 이렇게 또 활용을 한번 해봤어요. 네, 좀 약간 too much하다고 생각이 들기도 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은신처가 없는 것보단 나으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큰 이제 그 코르크 튜브를 사용한 것은 얘네들이 이제 나중에 준성체나 성체 때까지도 사육을 쭉 하고 여기서 브리딩까지 해볼 생각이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은신처도 많이 넣었고 코르크 튜브도 나중에 성체까지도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좀 미리 그날까지 생각을 해서 이렇게 큰 걸로 선택을 해봤습니다. 자, 이제 한번 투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좁고 답답했던 이 조그만 구석에서 이제 넓은 자연으로 돌아갈 시간입니다. 자, 위에 뚜껑은 막아놨고요. 하겐 사육장이 위에 뚜껑은 막아놨고요. 자, 여기 이렇게 들어갈 대기를 하고 있는 빨간 궁둥이 인디언 레인보우입니다. 참 진짜 볼 때마다 너무 이뻐요. 탈피했을 때가 제일 기대되는 녀석입니다. 자, 그러면은 핀셋으로 한번 톡톡 두드리면서 이제 좀 넣어줘 볼까요? 자, 보시면은, 자, 여기 안에 빨간 궁둥이를 보이면서 들어가 있는 녀석의 형체가 보이실 겁니다. 아우, 초점. 자, 이렇게 좀 약간 희미하게라도 보이시죠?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사육장을 진짜 한번 꾸며서 키워보시면은 얘네들한테도 좋고 우리 사육자들도 보기 좋고, 자, 일석이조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나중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뿅!